선진국 지수에 주식시장 편입시키고 종전선언 임기 초반에 때려버리고, 종전선언하면 우리나라 건설회사들 전 세계에서 주식 사느라고 난리나, 폭동 일어나. 진짜 상한가 막 치면서 우리나라 건설회사들 대박나요. 왜냐면 우리나라 땅보다 더 큰 땅 하나가 생겨. 나라가 거기 공단이다, 고속도로다, 철도다, 교량이다, 터널이다 다 해야 된단 말이야, 우리 건설사들이. 그러면 빤히 보이니까 전 세계에서 투자를 해주지. 주가 폭등이라고. 이재명이 KOSPI 5000 자신 있다고 했어. 이재명은 구라 안 쳐요. 종전선언하고 북한 개발이 시작만 돼도 북한은 매년 15% 이상 성장 가능. 경제 성장률. 한국도 7% 이상 매년 성장 가능해. 이거는 모건 스탠리든 여러 연구소에서 결과 낸 거야. 매년 우리나라 7% 성장해봐라. 기똥차다. 그러면 한 20, 30년 후에는 우리나라가 빅3가 돼, 세계. 종전선언하면 우리나라의 원화가 준기축통화 될 수 있어. 이재명도 주장했었고 충분히 가능하다고. 우리나라 원이 왜 준기축통화로 인정받지 못하겠어? 단 하나 분단 리스크 때문에, 그거 하나 때문에 준기축통화로 인정받지 못했었어. 우리나라랑 경제 규모가 비슷한 캐나다, 스위스 다 준기축통화예요. 걔네들은 평화로운 나라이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캐나다, 스위스보다 국제적인 영향력이 적은 나라냐? 스포츠건 경제건 산업이건 세계 top 10 안에 다 드는 나라인데 왜 준기축통화가 못 돼? 그거를 모면하고 말도 안 되는 개소리 한다고 보수 쪽 언론사들이 이재명 죽이겠었는데 충분히 가능해. 종전선언에서 우리나라 건설사들, 대기업들 다 올라가. 한국말 할 수 있는 직원 엄청나게 채용해. 그러면은 대졸자들이건 누구건 다 취업돼서 일손 부족할 정도가 돼. 취업률 일거에 해소. 그리고 북한 여성분들, 한국 시골에서 농사짓는 분들, 노총각들 결혼하고 이러면 얼마나 좋아. 출산율도 올라간다고. 경제가 잘 돌면은 출산율은 자연스럽게 올라가. 저출산 예산을 안 쏟아부어도. 거기에 내수 경제도 알아서 돌아가. 기본소득 임기 시작하자마자 전 국민에게 매달 10만 원씩 주는 거는 바로 시작 가능하다고 했어. 증세 없이 10만 원씩 전 국민에게 매달 돌려. 그럼 내수 경제 돌아가. 자영업 하신 분들은 행복한 비명을 질러. 내수 경제 잘 돌아가. 장사 잘 돼. 그러면 월세 따박따박 들어오니까 건물주들도 돈 벌어. 건물주들 월세 잘 들어오면, 장사 잘 되면 월세 올릴 수도 있잖아. 그래도 불만 안 가져, 자영업자들이. 장사 잘 되니까 괜찮아요. 올리세요. 또 월세 올리면 건물 가치가 올라가잖아. 그럼 건물주들도 부자 되는겨. 이재명이 대통령 되면 우리나라는 그냥 떡상이야. 상한가야, 상한가. 모든 게. 지금 보수를 찍으면 부자들한테 유리하다고 무작정 생각하는데 부자들도 잘못된 생각이라고. 빈부격차만 커지면 콜롬비아, 브라질, 중남미의 범죄가 엄청나게 많이 일어나는 위험한 나라가 된단 말이야. 부자들이 명차 타고 명품 입고 다니다가 테러 당해요. 범죄당하고. 그런데 이재명의 대동세상이 되면 좀 못 가진 자들도 기본소득 받고 경기 좋고 취업 잘 되고 이러면 그런 불만 없어요. 부자들에 대한 악이 안 가진다고. 그러면 부자들도 당당하게 명차 타고 돈 쓰고 다닐 수 있어요. 얼마나 좋아. 징크스가 있는데 진보 정권이 생겨야 부동산이 오르더라고. 부동산을 띄워주고 싶어하는 보수 정권 되면 항상 부동산은 떡락이야. 이게 징크스야.